여러분 안녕하세요. 밀리터리 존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Welcome back. 오늘 영상에서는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전략 잠수함으로 주목받고 있는 새로운 KSS 시스템과 더불어 잠수함 시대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세계 각국이 해군력을 강화하고 무기체계를 첨단화하는 가운데 특히 대한민국의 잠수함 개발 속도는 놀라울 정도로 빠르고 정교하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2026 차세대 한국형 잠수함 프로젝트와 그 기술적 진보 그리고 실제 작전 환경에서 어떤 역할을 수행하게 되는지 구체적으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먼저 잠수함이라는 무기의 본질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잠수함은 단순히 바닷속을 이동하는 함정이 아니라 국가 안보와 전략 억제력의 핵심 중심축입니다. 특히 동북아 지역처럼 지정학적 긴장이 높고 여러 강대국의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지역에서는 잠수함의 존재감이 더욱 두드러집니다. 수면 위에서는 보이지 않고 수면 아래에서 조용히 접근해 정보 수집, 정찰, 전술적 타격까지 모두 수행할 수 있기 때문에 주변국에게는 그 자체가 강력한 압박이 됩니다. 이제 한국 해군의 최신형 잠수함이 어떤 방식으로 설계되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최근 대한민국은 독자적으로 개발한 중형급부터 대형급 잠수함까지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으며 이 모든 것은 단순한 기술 축적을 넘어서 독립적인 잠수함 시스템 구축이라는 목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차세대 KSS 시스템은 기존 대비 더욱 조용하며 탐지 회피 능력이 강화되었고 장기간 작전 능력을 위한 AIP 시스템 발전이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또한 전자전 능력과 디지털 전투체계까지 완전한 국산화에 가까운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잠수함은 해상 작전뿐 아니라 국가 전략 억제력 측면에서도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특히 주변국에서 이미 SLBM 탑재 잠수함을 실전 배치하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 역시 대응 능력을 높이기 위해 꾸준히 기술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극도로 조용한 소음 억제 구조와 고성능 소나 시스템은 바다 속에서 상대가 먼저 탐지하지 못하는 능력을 갖추기 위한 핵심이 됩니다. 일반적인 수상함은 레이더에 쉽게 노출되지만 잠수함은 수중 은밀성을 활용해 전혀 다른 차원의 전략을 펼칠 수 있습니다. 잠수함의 내부 구조 또한 놀라울 정도로 발전했습니다. 과거에 잠수함은 협소하고 단순한 구조였다면 이제는 디지털 전투 정보실과 자동화된 항법 시스템이 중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최신 한국형 잠수함 내부에는 다기능 디스플레이와 통합 전투 시스템이 배치되어 있으며 기존보다 훨씬 효율적인 공간 배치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병들이 장시간 작전을 수행할 수 있도록 조명과 환경 제어 시스템도 최적화되어 있어 인체 피로도를 줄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이 잠수함은 다양한 환경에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동해의 깊고 차가운 해역에서도 높은 생존성을 유지하며 서해처럼 수심이 얕고 복잡한 해저 지형에서도 기동이 용이하도록 고성능 추진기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은 한반도 주변의 복잡한 해역 특성에 적합하게 설계되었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잠수함이 단순히 공격 능력만 갖추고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지만 실제로는 정보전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해저 케이블 감시, 수중 음향 정보 수집 작전, 전자 신호 분석 등 다양한 비공개 임무를 수행하는데 이러한 정보력은 국가 전략 판단의 중심 자료가 됩니다. 특히 최신 한국형 잠수함은 자율적 정보 분석 능력이 대폭 향상되었고 인공지능 기반 위협 분석 시스템과 결합되어 미래형 잠수함 전쟁 개념에 가장 가까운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잠수함의 가장 강력한 기능 중 하나는 역시 타격 능력입니다. 한국형 잠수함은 장거리 순항미사일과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까지 다양한 타격 옵션을 연구 개발하고 있으며 이 능력이 완성된다면 한국의 전략적 균형은 크게 변화하게 됩니다. 이러한 능력은 단순히 전쟁 억제력뿐 아니라 국제사회에서의 외교적 영향력까지 함께 강화시키는 요소가 됩니다. 이제 여러분이 영상 초반에서 본 장면처럼 해상 위로 부상하는 모습과 헬리콥터가 상공을 비행하며 지원하는 장면을 떠올려 보십시오. 이것은 실제 작전 상황에서 매우 중요한 장면입니다. 잠수함이 수면 위로 부상할 때는 주변 위협이 없는지 확인해야 하고 헬리콥터나 해상 초계기와 연계된 합동 작전을 통해 안전하게 수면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한국 해군은 이러한 연합 감시 체계를 세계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리고 있으며 특히 헬기와 잠수함 간의 통신 및 데이터 공유 속도는 작전 성공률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가 됩니다. 또한 잠수함 운용의 필수 요소인 승조원 훈련도 국내에서 크게 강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잠수함 훈련센터는 실제와 거의 동일한 환경을 재현하며 승조원들이 비상 상황에 즉각 대응할 수 있도록 정교한 시뮬레이션을 제공합니다. 수중 사고 대응, 수밀구획 제어, 화재 진압 시스템, 수중 침수 대응 절차까지 모든 과정이 실제 상황과 동일한 조건에서 반복 훈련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잠수함 승조원들은 극도의 스트레스 환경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하고 복잡한 시스템을 정확하게 운영하는 능력을 얻게 됩니다. 이처럼 한국의 차세대 잠수함은 단순한 무기 이상의 의미를 지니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에 서 있습니다. 국산 추진체계, 전투체계, 미사일 플랫폼까지 결합된다면 대한민국 해군은 완전한 독자 잠수함 기술을 보유한 국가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이는 국가 안보뿐 아니라 방산 수출에서도 막대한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통해 느끼셨겠지만 잠수함 한 척을 만드는 과정은 상상 이상으로 복잡하고 높은 기술력이 필요한 작업입니다. 설계 단계에서부터 수중 소음 통제, 재질 선택, 전자전 장비 통합, 추진기 개발까지 모든 요소가 완전히 조화를 이루어야만 하나의 잠수함이 완성됩니다. 이 모든 기술을 한국이 빠른 속도로 축적하고 있다는 점은 매우 놀라운 발전이며 앞으로 한국 해군의 미래를 기대하게 만드는 이유입니다.